일단 그 붉은 산수는 한국 실제 풍경들이에요. 다 한국의 실제 풍경들을 사진 찍어서 그것을 이렇게 다시 재조합해서 하나의 유토피아를 이렇게 그린 건데, 어떻게 보면 굉장히 한국 자연이 원래 아름답고 되게 이렇게 그런 풍경들이 많아서 원래는 기본적으로 아름다움에 대한 표현이지만 그 아름다움 너머에 그 아름다운 것들이 사라지고 없어지고 또 지키지 못하는, 그리고 또 분단되어 있는 조국에 대한 그런 얘기들이 이렇게 베이스에 이렇게 깔려 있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붉은색에 대한 얘기는 제가 군대에 있을 때 그 야간 투시경을 본 어떤 분단된 국가 풍경들, 그때 느꼈던 그 어떤 아픔, 또 정말 아름다웠게 보였지만 또 한편으로는 두렵기도 하고 슬프기도 한 그런 풍경들이 이렇게 재조합된, 그 감정들이 재조합된 그런 풍경이라고 생각을 해요. 기본적으로 붉은색 같은 경우는 원래 그 야간투시경은 녹색으로 보이거든요. 근데 그 녹색으로 어떤 내가 느꼈던 감정을 표현을 하기에는 그 녹색 자체가 가지고 있는 아름다움이 너무 강해서 녹색으로 그리면 풍경을 그냥 풍경으로만 보여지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붉은색이라는 게 굉장히 다양한 함의를 가지고 있잖아요. 어떤 사람이 봤을 때는 굉장히 아름답게 보이지만 어떤 사람이 봤을 때는 두렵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또 그렇게 또 붉은색이 많이 쓰여지기도 하고 그래요. 예를 들어서 정반대의 어떤 의미를 표현하기 위해서 붉은색이 쓰여지는데 그런 부분이 내 그림에서 좀 많이 접목이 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붉은 부분을 썼을 때, 붉은색으로 풍경이 만들어졌을 때 많은 그런 복합적인 감정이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그런 정반대의 개념들, 뭐 슬픔, 기쁨 아니면 아름다움과 추함, 무서움과 어떤 기쁨 이런 것들이 오히려 더 적절하게 잘 표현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붉은색 자체를 이렇게 어떤 사람들에 따라서 가지고 있는 붉은색에 대한 어떤 느낌을 스스로 이렇게 느끼도록 이렇게 한 것 같아요.